예민한 부모, 예민한 자식에게 전합니다. 혹시 이런 생각해 보셨나요? 내가 예민해서 힘든데 아이까지 나를 닮은 것 같다. 조금만 표정이 달라져도 금세 눈치채고 조금만 목소리가 올라가도 가슴이 철렁 내려앉는 그 예민함, 부처님 말씀대로라면 그건 잘못이 아니라 더 많이 느끼고 더 깊이 보는 하나의 감수성입니다. 다만 문제는 이 예민함의 나를 언제나 내 쪽으로만 향하게 할 때입니다. 아이에게 상처 주면 어떡하지? 또 소리 질렀나? 그때 표정이 어떠했지? 아이를 지키려다 결국 나부터 무너집니다. 이 말 한번 마음에 새겨 보십시오. 예민한 건 유전된 상처가 아니라 달만한 감수성이다. 그렇다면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서로를 덜 몰아붙이는 시선입니다. 아이에게는 이렇게 말해 주십시오. 너는 남들보다 조금 더 많이 느껴서 조금 더 많이 힘들지만 그래서 더 깊이 사랑할 수 있는 사람이야. 그리고 나에게도 이렇게 말해 주세요. 완벽한 부모는 없다. 다만 미안하다고 말할 줄 알고 다시 안아줄 줄 아는 부모만 있을 뿐이다. 예민해서 힘든 부모와 자식이 아니라 예민해서 서로를 더 잘 알아봐 주는 그런 사이가 되기를 조용히 빌어봅니다.